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변규입니다. 견제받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국회의원들 때문에 이 나라가 엉망입니다. 지난 5월 29일 이후부터 국회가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월 3번 이상의 법안소위원회 그리고 2번 이상의 상임위 전체회의가 열려야 함에도 국회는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는 국회법 위반입니다. 유류세를 낮추기 위한 법 개정, 그리고 경기 침체에 물가고 고금리에 시달리는 서민들의 고통을 덜어줄 법안들, 이렇게 무책임, 무신경인 국회의원들이 6월, 7월에만 수십 팀이 외국 여행을 떠난답니다. 그들은 국민의 혈세로 너무 많은 대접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갖은 권력을 누립니다. 국가재정정보 무단 유출로, 그리고 국회 본회의장 누드 사진 검색으로, 군대 다녀와야 사람 된다는 발언 논란으로, 국회 부의장 시절 특수활동비 논란 등으로 안양 시민을 부끄럽게 했던 이 사람, 당 원내대표 그리고 당대표로 당대표 권한대행을 거쳐서 국회 부의장의 막강한 자리에 올랐음에도 21대 총선에서 비례대표 초선인 상대 후보에게 큰 차로 밀리면서 낙선하고 경기도지사 출마 선언 불과 며칠 만에 후보 사퇴했습니다. 물론 당협위원장도 사퇴했죠. 여러분, 이 사람이 이번 지방선거 후보자들에게 보인 추한 모습과 권한 없는 자의 행위는 아마도 국민의 혈세로 대접받고 갖은 권력을 누렸던 습이 남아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문제는 여러분, 정상적이고 보편적인 가정 환경에서 전문교육을 바탕으로 한 엘리트들이 리더로 부상할 때가 되었습니다. 전통적 체계를 갖춘 나라에서는 예외 없이 지도자 교육 루트가 있고 또 과정이 있습니다. 영국이, 미국이, 일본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비천하고 열악한 환경에서 최고에 이르는 것을 두고 개천에서 용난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통했습니다. 이제는 아닙니다. 시스템에 따라 교육받아야 합니다. 자기만 똑똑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이 모두 똑똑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같이 자라야 부정을 배격하고 공정을 배웁니다. 여러분, 이제는 대한민국도 아니 우리 지역사회도 그런 시스템을 가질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이 기저귀와 정치인은 자주 갈수록 좋다고 했습니다. 갈아야 합니다. 그래야 안양이 변화 발전 전진합니다. 보수정당 국민의힘은 공정, 정의, 법치의 날개로 날고 좌파 정당인 민주당은 사회의 구조적 모순인 빈곤, 노동, 분배에 가치를 두는 본래의 진보적 좌파로 복귀하는 그날이 대한민국 정치가 바로 서는 그날이 될 것입니다.